자, 6번 봅시다. B가 음수네. A가 양수고 B가 음수일 때 이때 이 식을 간단히 하래. 그럼 뭐 간단하지. <laughs> 간단하게 풀 수 있겠다. <laughs> 자, 보면은 루트 안에 제곱이 들어있잖아. 제곱이랑 루트 상쇄가 되고, 얘도 마찬가지로 제곱이랑 루트 사라지고 제곱 루트 사라지고, 근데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반드시 이렇게 절대값 씌워주고 나와야 한다. 얘도 마찬가지야. 거기에 절대값 4b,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ab에 절대값 씌워줘야 한다. 자, 우리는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각 값들의 부호만 결정하면 되지. 양수인지 음수인지. 그러면 a 자체는 양수잖아, 그렇지? A 자체가 양수인데 마이너스 a, 즉 음수가 됐기 때문에 절대값 없애는 과정에서 앞에 마이너스 부호 하나 있어야겠지, 이렇게. 자, b 자체가 음수야. 4b도 음수야. 절대값 없애는 과정에서 마이너스 하나 있어야겠지, 이렇게. 자, 그럼 a가 양수고 b가 음수기 때문에 곱했을 때 ab 자체가 음수네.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 전체값은 양수가 됐지. 그래서 절대값을 그냥 없애도 된다. 마이너스 ab가 그대로 나와도 된다. 그럼 정리해보자, 이거. 그러면 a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4ab가 되고 플러스 ab가 되네. 정리해주면은 마이너스 3ab라는 걸 알 수 있겠지. 오케이, 마이너스 3ab가 된다.